팔 호선 다산역에서 도보 일 분, 초초초 역세권, 침실, 다용도실, 세탁실, 욕실, 다용도실과 침실 사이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다는 게 아주 독특합니다. 아니, 사십사 형인데 십일만 원? 그것도 일 인 가구 청년이 이 크기인데 이 금액이라니. 아, GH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지에이치공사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경기행복주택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일 부 엘에이치, 이 부 에스에이치, 삼 부 GH. 어느덧 행복주택 삼 부작의 마지막입니다. 어쩜 이렇게 삼, 사에서 시기를 딱 맞췄는지 너무 힘들었어요. 거기다가 오월에는 근로자의 날, 어린이의 날, 부처님 오신 날, 빨간 날은 어린이집이 쉬잖아요. 아이고야, 토요일은 강의도 있는데 아영아, 아린아, 아빠가 이렇게 산다. 무튼 우리 GH 경기행복주택은 천오백육십구 호, 공급 물량이 아주 대박입니다. 에스에이치는 삼백 몇 호였잖아요. 우리 지에이치는 천오백오 배입니다. 남양주, 수원, 안양, 화성, 양평, 파주, 하남, 광주, 평택, 오산, 성남, 경기도 이곳저곳에 다 나왔어요. 먼저 이번에 가장 많이 모집하는 다산역 에이 블록을 볼 텐데 위치는 여기 팔 호선 다산역에서 도보 일 분, 초초초 역세권. 어머나 세상에, 제일 많이 모집하는 단지인데 초역세권이야. 그리고 다산역에서 잠실역까지 이십사 분 한방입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 다산 진건데시앙. 여기 장기전세주택이 짱이었는데 참 여러분, GH 공고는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GH 행복주택에 당첨돼서 입주하게 되면 여기가 경기도니까 서울 시민이었던 분은 서울 연속거주기간이 리셋됩니다. 에스에이치 공고에서 서울 연속거주기간이 배점으로 자주 보이는데 여기 당첨돼서 입주하면 이제 서울 연속거주기간으로 빵점. 또 대부분의 에스에이치 공고에는 접수를 못합니다. 에스에이치는 공고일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요런 지역 제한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다산역 에이 블록은 신청하지 말라고 우리 방 팀장님이 영상에 꼭 넣어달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다산 여기 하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첨돼서 여기 입주하면 서울 연속거주기간이 리셋되고 앞으로 에스에이치 공고에 접수 못할 수도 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경쟁자 제거. 숙제 끝! 자, 그래서 우리 다산역 주변에는 먹거리도 많고 초등학교도 가깝고 조금만 걸어가면 수변공원까지 대박이죠. 넓게 보면 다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녹지가 태극문양, 왕숙천이 또 이렇게 흐르고 너무 좋다. 그리고 사실 다산역 에이 블록은 얼마 전에 아영이네 집들이로 다녀온 곳이잖아요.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집은 확실히 지에이치가 잘 짓습니다. 직접 가서 보면 달라요. 에스에이치 출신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집들이 주인공분도 완전 만족. 경기행복주택 거주 후기와 내부 모습이 궁금하다면 여기 영상 보고 옵시다잉. 다산역 에이 블록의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깔끔하죠? 사거리에서 보면 이런 느낌. 남향, 햇살 맛집. 이거지. 다산역 출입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뒤돌면 상가가 빠방합니다. 있을 거 다 있다. 평면도 보면 총 네 가지 타입인데요. 이십사, 삼십삼, 삼십육, 사십사. 먼저 이십사형부터 보면 전형적인 원룸 구조, 발코니 있고 샤워부스 있고 대학생, 청년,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 계층에게 총 오십오 호를 공급합니다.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이에요. 구만 원도 좋고 십팔만 원도 좋고 이십사만 원도 좋고. 이 가격으로 초역세권 아파트를 어떻게 갑니까? 두말할 것 없이 굿. 다음은 삼십삼형 일 점 오 룸 구조. 그렇지. 이 정도 크기는 돼야지. 그래야 결혼. 지금 보니까 발코니 창이 엄청 두껍습니다. 난방비가 적은 이유가 여기에 있다. 청년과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 계층에게 총 삼십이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십일만 원. 삼십육형도 볼게요. 일 점 오 룸 구조. 여기가 집들이 주인공 타입이에요. 일단 기역자 주방과 거실이 보이고 여기는 방이 두 개, 아래는 침실로 쓰고 위에는 옷방. 어마무시합니다. 우리 팀장님이 이 평면도 보더니 홀딱 빠져가지고 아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신입 피디님은 별 반응이 없던데 아직 보는 눈이 없나 봐요. 얘가 엘티어인데. 무튼 청년과 신혼부부, 주거급여 수급자, 고령자 계층에게 총 이백팔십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십삼만 원. 미쳐버렸다. 참, 관리비도 십삼만 원이죠. 난방비, 급탕비, 수도료, 전기료 같은 개별 사용료와 공동관리비를 포함한 금액으로 삼월인데 이 금액. 아, GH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사십사형. 여기는 방이 하나, 둘, 투룸 구조. 팬트리 너무 좋고요. 주방, 거실. 좋습니다. 역시 GH. 사십사형은 신혼부부와 고령자 계층에게 총 구십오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신혼부부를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아니 여기는 초초초 역세권인데 투룸 아파트가 십육만 원? 관리비도 십육만 원이야. 이게 무슨 일이라니. 지에이치공사 대단해. 지에이치공사 최고야. 다음은 화성시에 나온 동탄호수공원 에이 칠십육 다시 일 블럭 동탄호수공원 경기행복주택입니다. 위치는 여기. 올 초에 소개한 에이 구십삼 블럭 장기전세주택이 여기 있고요. 저는 여기에 공공분양을 넣었었다. 아니 오늘 공고 단지 선택을 방 팀장님이 했는데 가만 보니까 연속으로 제가 떨어진 단지 옆을 골랐네요. 이 사람이 신종 반항인가? 그만큼 좋은 곳이다 이거겠죠? 왜냐하면 단지 앞에서 이렇게 해서 동탄호수공원까지 쭉 이어져 있거든요.
산책하기, 운동하기 너무 좋습니다. 여기 걷다 보면 우리 동탄 집들이 주인공 매력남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데드리프트를 백 킬로그램 넘는 걸 그냥 막 들더라고. 반했잖아. 아, 그리고 일단 사람이 너무 괜찮아. 이런 사위를 만나고 싶달까? 합격! 아, 팀장님이 집들이 한 지역으로 단지를 고르셨나봐요. 그리고 다리를 하나 건너면 먹거리가 이만큼. 항아리 보쌈. 어우, 맛있어. 어머, 여기 인공폭포도 있나봐요. 크게 보면 동탄은 이렇게 코끼리, 죄송합니다. 신도시라 그런지 녹지가 크, 도로가 쭉쭉 아주 좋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깔끔해요. 구백구십오 세대 대단지 신축 아파트입니다. 내부는 십팔 형, 이십육 형, 삼십육 형, 사십사 형 총 네 가지 타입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청년계층은 십팔 형, 이십육 형, 삼십육 형 그리고 사십사 형까지 전부 접수할 수 있다는 사실. 대박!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십육 형과 사십사 형을 살펴볼게요. 먼저 이십육 형은 전형적인 원룸 크기인데 뭔가 전형적인 원룸 구조라고 하기엔 구조가 독특합니다. 양재역 코네스트, 청안조 같은 느낌이에요. 가운데 이건 뭘까요? 잘 모르겠고요. 요렇게 유턴 구조니까 여섯이든 셋이든 내 마음대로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하면 내 집을 유니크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육 형은 청년과 고령자 계층에게 총 육십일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육만 원. 와, 미쳤다. 가격 진짜 대박이에요. 다음은 사십사 형. 사십사 형은 에이비씨 총 세 가지 타입인데 우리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무튼 침실, 다용도실, 세탁실, 욕실 전부 동일한데 공간별로 크기가 조금씩 다르고요. 다용도실과 침실 사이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다는 게 아주 독특합니다. 욕조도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청년과 신혼부부 계층에게 총 구십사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아니, 사십사 형인데 십일만 원? 그것도 일 인 가구 청년이 이 크기인데 이 금액이라니. 가끔 관리비로 눈탱이 친다는 불신주의자들이 있는데 공기업에서 관리비로 눈탱이를 어떻게 치니? 난방비, 급탕비, 전기료, 수도료 등 개별 사용료와 공동관리비를 더해서 삼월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GH 경기행복주택 만세! 저는 에스에이치 출신이에요. 에스에이치 사장님이 GH 사장님으로 가시긴 했는데 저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나는 윤씨, 사장님은 김씨, 우리 누나는 조씨, 직원이 천 명이 넘는데 저는 이때 본사에서 근무도 안 했는데 하고 싶은 말은 GH 편드는 거 아니다. 아니, 사십사 형 아파트가 십일만 원이래요. 탈서울이 답인가 봅니다. 다음은 경기도 수원에 나온 수원 광교행복주택입니다. 위치는 여기 신분당선 광교역에서 도보 십팔 분. 아, 여기는 이 년이 닿은 단지가 없습니다. 일단 단지를 감싸고 있는 공원이 눈에 띄고요. 맞은편에는 경기남부경찰청, 경찰서도 아니고 경찰청이 있네요. 그리고 경기대학교도 있습니다. 광교역 아래는 이만큼이 다 먹거리, 놀거리고요. 이마트도 가까워요.
놀 땐 놀고 쉴 땐 쉬자. 좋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머나, 유치원도 바로 옆에 있네요. 내부는 삼십육 형, 삼십팔 형, 사십사 형 총 세 개 타입으로 먼저 삼십육 형은 A타입으로 청년에게, C타입으로 고령자에게 공급한대요. A는 일 점 오 룸 구조의 디귿자 주방, 샤워부스, C는 미닫이문. 삼십육 형은 청년과 고령자 계층에게 총 팔십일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수원 광교, 확실히 위치가 위치인지라 다른 단지들에 비해서 금액이 살짝 높지만 그래도 십팔만 원 괜찮다. 다음은 삼십팔 형, 삼십육 C타입과 비슷한 분리형 일 점 오 룸. 주방 거실이 넓긴 한데 삼십팔 형치고는 구조가 살짝 아쉽네요. 청년계층에게 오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사 형 보겠습니다. 오, 구조가 독특하죠? 일단 방이 하나 일 점 오 룸인데 주방이 어잉? 복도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주방이래요. 이거는 냉장고장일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는 팬트리인가? 이건 붙박이장 같고 신선합니다. 저는 이래서 지에이치가 좋아요. 판에 박힌 구조가 아니잖아요. 광교 사십사 형은 유턴해서 화장실을 갑니다. 여기도 신기, 여기도 신기. 와우. 무튼 청년과 신혼부부 계층에게 총 사십삼 호를 공급하고 임대 조건은 소득이 있는 청년을 기준으로 이 금액입니다. 집주인이 지에이치니까 보증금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고, 아니 경기행복주택 아니면 이 금액으로 이런 집 어떻게 구하냐고. GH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달랑 세 군데 봤습니다. 아직 봐야 할 단지가 열세 곳이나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디로 접수해볼까 행복한 고민 해봅시다. 참, 공공임대주택만의 꿀혜택, 상호전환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임대료를 줄이는 대신 보증금을 늘리거나 보증금을 줄이는 대신 임대료를 늘리는 제도가 바로 상호전환입니다. 백만 원 단위로 할 수 있는데 쉽게 보증금 백만 원당 임대료 오천팔백삼십삼 원이 줄어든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전환 시 이율 칠 퍼센트를 해석하면 내가 칠 퍼센트 이하의 금리로 대출을 이용할 수 있다면 대출을 받아서라도 보증금을 늘리고 임대료를 줄이는 게 이익이라는 말이 됩니다. 당연히 반대로도 가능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자격 보겠습니다. 대학생은 두 가지입니다. 대학생과 취업준비생. 대학생의 경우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 입학 또는 복학 예정자가 결혼하지 않았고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금액으로 보면 삼 인 가구 칠백육십이만 원. 신청자 본인의 자산은 일억 사백만 원 이하. 자동차는 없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취업준비생의 경우 대학 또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중퇴한 지 이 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대학생과 같습니다. 청년계층은 세 가지입니다. 청년과 사회초년생, 그리고 주거약자. 청년의 경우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 결혼하지 않았고 세대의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세대의 자산은 이억 오천사백만 원, 자동차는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소득은 금액으로 보면 일 인 가구 사백삼십일만 원, 청년계층은 등본상 세대원일 경우 신청자 본인만 심사하니까 내 월급만, 내 자산만, 내 자동차만 보게 되고, 직장인이라면 건강보험 보수월액으로, 사업자라면 소득금액 증명으로 판단합니다. 사회초년생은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총 오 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청년과 같습니다. 주거약자는 청년계층 일반 공급 요건을 모두 갖추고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세 가지입니다. 신혼부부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이거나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세대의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금액으로 보면 이 인 가구 육백이만 원, 맞벌이는 칠백십이만 원이에요. 자산은 삼억 삼천칠백만 원, 자동차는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됩니다. 예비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한다는 전제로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혼인으로 구성된 세대를 대상으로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청년과 마찬가지로 유주택자인 부모님과 같이 입주하는 게 아니라면 부모님의 주택 소유는 상관없어요. 한부모 가족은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고령자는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소득은 백 퍼센트 이하, 자산은 삼억 삼천칠백만 원, 자동차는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마지막으로 주거급여 수급자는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가 발급되면 됩니다. 추가로 엘에이치와 에스에이치는 신생아 가구에게 우선 공급의 기회를 줬는데 지에이치는 그런 거 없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이후 출생한 자녀에게 주는 베네핏, 기존에 있던 거 그냥 그대로 있어요. 이제 당첨자 선정 방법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순위에서 추첨합니다. 모든 계층이 동일하고 순위가 없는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바로 추첨. 대표적으로 남양주 다산역 에이이 행복주택을 예시로 보면 남양주 또는 연접지역, 그러니까 서울, 구리, 의정부, 포천, 하남, 가평, 양평, 경기 광주시에 대학생은 내가 거주하거나 대학이 있을 때, 청년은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을 때, 신혼부부는 나 또는 배우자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을 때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경기도 또는 인천, 삼 순위는 전국입니다. 그 밖에 단지별 연접지역은 공고문 십오 쪽, 십육 쪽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우선 공급도 있는데 이번 공고는 자립준비 청년이 대상입니다. 청년계층 일반 공급 요건을 모두 갖추고 아래의 요건 중 하나에 속하면 우선 공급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 우선 공급 신청자는 목숨이 두 개, 기억하시죠? 해당한다면 무조건 우선 공급으로 신청하세요. 우선 공급에서 탈락한 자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일반 공급 신청자로 전환됨. 접수는 오월 십일부터 가능하고 예비입주자 발표는 오월 이십팔일. 어머, 내 생일이네. 입주는 빠른 순번부터 개별적으로 안내합니다.
특이사항입니다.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쉽게 예비입주자 자격은 하나만 가질 수 있어요. 이미 다른 공고에서 예비입주자로 선정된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공고에서 예비자가 될 경우 기존 행복주택 예비 자격은 상실됩니다. 예비 순번이 얼마 남지 않은 분은 주의해주세요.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최대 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집 걱정이 사라지는 행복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일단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꾸뚝꾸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